음향 시스템의 기초 시리즈 네 번째 영상, 오늘은 인터페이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비값이 싸지면서 저렴한 가격으로도 좋은 퀄리티의 음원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었고, 또 개인의 컨텐츠 제작이 활발해지는 시대가 오면서 점점 개인적으로 홈레코딩 시스템을 찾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 홈레코딩 시스템을 구축할 때 가장 핵심이 되는 장비가 바로 인터페이스인데요. 오늘은 인터페이스의 정확한 역할과 인터페이스를 살 때 고려해야 할 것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인터페이스가 하는 일이 뭐냐? 간단하게 생각하자면 컴퓨터와 음향기기 간의 통역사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어? 녹음기가 아니고? 아, 네, 녹음기가 아니고요. 사람은 물리적인 공기 파동으로 소리를 주고받죠. 그리고 음향기기는 마이크를 통해 만들어진 전기 파동으로 소리를 주고받습니다. 그런데 컴퓨터는 디지털이라서 전기 파동이 아닌 디지털 정보로 소리를 주고받아요. 그래서 음향장비와 컴퓨터 간의 소리를 주고받으려면 그 사이에 뭔가 변환해주는 게 필요한 거죠. 방금 말씀드린 전기 파동을 아날로그 신호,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신호를 디지털 신호라고 하는데요. 인터페이스가 이 아날로그 신호와 디지털 신호 간의 변환을 해주는 analog to digital converter, digital to analog converter의 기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없으면 컴퓨터로 소리를 넣을 수도 없고 또 컴퓨터에 있는 소리를 재생할 수도 없습니다. 어? 근데 컴퓨터에 이어폰 꽂으면 소리 나오잖아요. 우리가 자주 보는 그 연두색 분홍색 포트 있죠? 그게 바로 내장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포트입니다. 컴퓨터 메인보드에 이미 내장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인터페이스랑 사운드 카드는 무슨 차이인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컴퓨터 메인보드에 이미 붙어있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나 PCI 형식으로 연결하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사운드 카드라고 부릅니다. 같은 오디오 인터페이스인데 연결 형식에 따른 분류 정도인 거죠. 그럼 인터페이스랑 레코더는 무슨 차이냐? 라고 물으신다면 인터페이스는 그 자체로는 녹음 기능이 없는 겁니다. 인터페이스를 컴퓨터와 연결해서 컴퓨터 안에 있는 녹음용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야 녹음을 할 수 있는 건데, 레코더는 그 자체로 녹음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뭐 테이프나 메모리 같은 저장 매체에 녹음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녹음기를 사용하면 컴퓨터 없이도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코더는 단지 녹음만 해주는 기계라서 믹싱이나 편집 작업을 하려면 그 저장 매체에 기록된 음원을 다른 데로 옮겨서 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인터페이스를 사용한다면 컴퓨터가 꼭 있어야겠지만 프로툴, 로직, 큐베이스 같은 DAW 소프트웨어랑 같이 사용하면 그 자체로 녹음, 편집, 믹싱, 모니터링까지 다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녹음기는 주로 좀 휴대성이 필요할 때 사용하고요. 인터페이스는 편집, 믹싱 작업까지 다 같이 필요할 때 DAW 소프트웨어랑 같이 사용하죠. 자, 이렇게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역할 그리고 녹음기와의 차이점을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고를 때 어떤 걸 고려해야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페이스를 볼 때 고려해야 할 사항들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연결 방식, 인풋, 아웃풋 채널 수, 프리앰프 내장 여부, sample rate, bit depth. 첫 번째, 연결 방식인데요. 이 인터페이스가 USB 방식인지 FireWire인지 Thunderbolt인지 혹은 PCI 카드 방식인지 알아봐야 합니다. 자기가 같이 사용할 컴퓨터로 연결 가능한 방식이면 좋겠죠. 또 그 방식마다 속도가 다른데 이 통신 속도는 latency, 신호의 시간 지연 현상과 직결됩니다. 만약에 컴퓨터에서 여러 방식을 연결할 수 있다면 그 중에 제일 빠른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인풋 아웃풋 채널 수인데요. 인풋 채널 수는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마이크와 악기의 개수가 되겠고요. 아웃풋 채널 수는 그만큼 여러 스피커를 연결하거나 혹은 더 많은 사람이 동시에 모니터링을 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근데 사실 모니터링은 아웃풋 채널 수가 많아도 latency 문제 때문에 여러 사람이 들을 땐 믹서를 따로 사용하는 편입니다. 또 인풋 아웃풋 채널 수 볼 때 커넥터 종류도 봐서 같이 쓸 장비랑 맞추는 게 좋겠죠. 그리고 건반이나 launchpad를 이용해서 미디 신호로 가상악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미디를 지원하는 MIDI in 단자가 있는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프리앰프 내장 여부입니다. 프리앰프는 마이크나 악기를 통해 들어온 작은 전기 신호를 적정한 크기로 증폭시켜준다 했었죠. 인터페이스에 따라서 프리앰프가 내장된 것도 있지만 비싼 레코딩 시스템을 구축할 때는 고급 외장 프리앰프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프리앰프가 내장되어 있지 않은 인터페이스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외장 프리앰프를 따로 가지고 있지 않은데 이런 인터페이스를 값이 비싸다고 더 좋은 줄 알고 사게 되면 소리가 엄청 작게 녹음되어서 오히려 오디오 품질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일렉, 베이스 기타 같은 악기를 연결할 때는 임피던스가 달라서 그냥 케이블 커넥터 맞춰서 꽂으면 소리가 제대로 안 나거든요. 보통 다이렉트 박스를 사용해서 임피던스를 맞추지만 인터페이스에 Hi-Z input이라고 고임피던스 악기용 채널을 따로 만들어 놓은 인터페이스들이 있어요. 이 채널을 사용하면 다이렉트 박스 없이 악기 연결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악기 녹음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sample rate, bit depth는요. 아날로그 오디오를 디지털 오디오로 또는 역으로 변환할 때 얼마나 높은 퀄리티로 변환할 거냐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디지털 신호는 아날로그에 비해 처리도 저장도 쉽지만 애초에 아날로그 신호를 따라하려는 방향으로 만들어지는 거라 음질이 비교적 떨어집니다. 변환 과정에서 샘플링 레이트가 더 높을수록 높은 주파수까지 더 잘 구현해내는 거고요. bit depth가 높을수록 소리의 다이나믹, 크기 변화를 더 잘 표현해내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높을수록 음질이 좋지만 파일의 용량은 더 커지고요. 또 프로세싱 하는데 시간이 더 걸려서 latency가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 장비마다 최대 지원 한도가 있고 사용할 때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 또한 참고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네 가지를 주로 고려해서 장비를 구입하게 되고요. 또 제조사마다 모델마다 소리의 성향 차이가 크진 않지만 약간씩 있다는 점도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필요한 인터페이스를 잘 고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큐원 사운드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